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그 법과 관련된 격언 중에서요, 사회가 있는 곳에 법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사회가 있는 곳에 법이 있다. 사람이 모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이 법입니다. 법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모임이 잘 질서 있게 운영이 되고 또 그 모임의 목적에 맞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법을 만들고 그것을 지키게 되죠. 나라가 세워지게 되면 그 나라를 잘 운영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국법이 만들어지게 되고, 회사를 세워도 어떻게 돼요? 회사법이 있지요, 따로. 그래서 그 회사 질서도 세우고 또 운영도 하는 그러한 법을 만들게 됩니다. 가정에도 보게 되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법이 있죠. 법이 있고 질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도 잘 운영이 되고 그 구성원들이 그 법 이거를 잘 지켜야지 그 공동체가 질서 있게 잘 유지가 됩니다. 근데 반대로 그 법이 지켜지지 않게 되어지면 무질서하게 되고 또 위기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법을 잘 지키라고 또 무슨 법을 만듭니까? 그 법을 잘 지키지 않으면 처벌하는 처벌법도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법을 지키는 것을 보게 되면 그 동기가 그 처벌을 받지 않으려고 그래서 억지로 그 법을 지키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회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도 보게 되어지면 성경에 수많은 법들, 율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지키면서 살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에게는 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법도요, 하나님의 백성들, 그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어떨 때는 지키지 않으면 이런 벌이 내린다, 이렇게 처벌하는 그런 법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법과 그냥 세상의 법이 다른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요, 그 법의 밑바탕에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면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 법의 기초 가운데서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 35절부터 40절에 보게 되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시험하려고 질문하는 그러한 내용이 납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율법 그 많은 몇백 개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것은, 또 지켜야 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하시는 그 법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누구를 사랑하는 일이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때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법에 내포되어져 있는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왜곡해서 그것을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왜곡되어져 있는 구약의 한 법을 인용하시죠. 레위기 24장 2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예수님께서 그 법을 인용을 하세요. 근데 보통 사람 같으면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해를 입혔으면 나도 당한 만큼 갚아주는 것이 정당하다. 이러한 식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법의 취지를 잘못 해석한 데 있어요. 이 법은 내가 당한 것에 대해서 복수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해하게 되면 당신도 그렇게 해함을 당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고 하는, 함부로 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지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곧 자신과 같이 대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서 만약에 상대방의 눈을 쳐서 눈을 상하게 했어요. 그런데 곧 자신의 눈도 똑같이 상하게 된다라고 하면 상대방을 함부로 때릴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지요. 화가 나서 정말로 그 사람을 쳐서 이라도 한번 좀 부러뜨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을 쳐서 이를 부러뜨리게 되면 좀 있다가 자기 자신도 이가 부러져야 된다, 그런 벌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상대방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못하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그 상대방이 누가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되어지는 겁니다. 바로 상대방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자신을 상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제대로 하질 않게 되죠. 이 본문 말씀을 차 타고 가면서 하준이하고 잠깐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하준이가 그거 내가 중학교 때 읽었었던 그 소설 중에 비슷한 내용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소설 속에 스파이가 나옵니다. 근데 스파이가 나오는데 그 스파이가 다른 사람에게 행한 행동대로 자기도 똑같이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파이가 이 적들하고 이제 때리게 되어지면, 싸우다가 때리게 되어지면 나중에 그 스파이가 다른 사람한테 똑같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총을 쏘게 되어지면 그러면 자기도 다른 사람한테 총을 맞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상대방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못 죽여요. 상대방을 죽이게 되어지면 자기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죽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가한 대로 자신도 똑같이 당한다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면 상대방에게 함부로 대할 수가 없게 되어지죠. 도리어 그 사람이 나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동질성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그래요. 상대방을 대할 때에 나와 별개인 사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사람으로 바라보면서 나에게 대하듯이 다른 사람을 대해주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법의 기조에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법은요, 사회적으로 약자이거나 가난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법이에요. 복수하는 것을 정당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 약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거든요. 레위기에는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고 하신 말씀 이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법을 적용할 때에 바로 본토인이나 거류민이나 똑같이 이 법을 적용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본토인이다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거류민이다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살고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 이방인들이에요. 그들은 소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주 노동자라든가 외국인 노동자 뭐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류민들은 소수기 때문에 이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 본토인에 대해서 괴롭힘을 당하기가 쉬운 거예요. 스스로를 방어할 수가 없는 그러한 입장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류민인 비록 사회적으로 약자라고 할지라도 그들을 너희와 똑같이 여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정하셨을 때는 그 소수인 사람들, 이 사람들을 보호하는 이방인에 대한, 소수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이 또 출애굽기 21장에게도 나옵니다. 21장에도 나오는데 이때는 누가 등장하느냐? 남종이나 여종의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며 그 눈 대신에 하면 그 눈 대신에 그를 놓아주어야 하고, 남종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이 이를 대신하여서 그를 놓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 보게 되어지면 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회적인 계층은 가장 최하의 그러한 계층이 되어지죠. 주인의 소유입니다. 주인의 소유이기 때문에 주인이 함부로 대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 최약자인 종들에 대해서 해를 입히게 되어지면 그 대가로 그들을 자유케 해줘야 된다, 이렇게 법에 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정하실 때에 강한 사람들이 약자를 함부로 대할 수 없도록, 높은 사람들이 또 낮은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는 그러한 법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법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 알 수 있느냐? 약자를 향하신 그러한 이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약자들을 사랑하며 또 그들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볼 때에 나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먼저 깨달아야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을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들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그 법도를 온전하게 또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속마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서 서로 정죄하기도 하고 또 서로의 악함에 대해서 복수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서 사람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무시하면 나도 그 사람을 무시해도 돼. 어떤 사람들이 나를 상처를 입히게 되어지면 나도 그 사람과 같이 똑같이 해를 입혀도 돼. 그것이 정당해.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상대방에게 똑같이 갚아준다라고 해서 그 가운데서 평안함이 있고 그 사회가 안정되게 되어집니까? 다른 사람이 내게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똑같이 대해줘도 돼. 이것을 정당하게 생각할 때에 그 보복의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더 큰 미움과 갈등, 사회적인 혼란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더욱더 완성시키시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구약에 나와 있는 원래 율법의 취지가 제대로 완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러한 법을 보충해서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때로는 구약의 율법과 대조되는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율법과 이 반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 보게 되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어떻게 하려고 왔다고요? 완전케. 예, 완전케 하려고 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5장 39절에 그러면 악하게 나를 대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악한 자들. 그런데 한마디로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자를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대적하지 말아라. <laughs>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해를 입혀도 그에 대해서 보복조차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죠. 왜냐라고 하면 악한 자에게 대해서 대적하는 행위는요, 그 사람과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해요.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목적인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 역행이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율법이 완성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게 예수님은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편도 돌려대라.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인데 이게 참 쉽지 않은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오른뺨을 친다. 혹시 실습 옆에 분들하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그 사람의 오른뺨을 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손바닥으로 쳐요? 아니면 손등으로 쳐요? 모르겠으면 시험 한번 해보세요. <laughs> 보통 오른손잡이가 많잖아요. 상대방의 오른편을 치려고 그러면 내 오른손을 가지고서 손뺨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손등으로 쳐야지 그 사람의 오른뺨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그 사람을 치고 뭐 이런 행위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수치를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손바닥, 이거 더 기분 나쁘죠. 예. 그래서 그 랍비들의 그러한 전승에 보게 되어지면 그 사람이 잘못했었을 때에 그것을 처벌하는 그 조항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손뺨으로 상대방을 치는 거하고 손등으로 치는 거하고 처벌하는 게 달라요. 손등으로 치는 것은 그 사람을 더 수치스럽고 모욕감을 느끼게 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손뺨으로 치는 것보다 두 배의 그러한 처벌을 하도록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뺨을 맞았을 때 그때 참 수치를 느끼게 되죠. 그런데 왼편까지 돌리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상대방이 나를 미워하고 폭력적으로 악하게 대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저항이에요. 그 사람에 대해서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고 있는 그런 악에 대한 그러한 저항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상대방을 때렸듯이 나도 똑같이 갚아준다라고 하면 똑같이 미움과 폭력에 말려들게 되어져요. 결국은 악에 같이 동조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나도 그 악한 마음이 들게 되어지게 되고 또 그러한 영향력 속에서 내 삶이 또 운영되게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때로 사람들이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수치를 안겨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같이 뺨을 때리고 하다가 보게 되어지면 나도 어떻게 되어져요? 똑같이 악에 휩쓸릴 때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악을 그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 악에 대해서 저항하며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그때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살다 보면 우리의 뺨을 치며 수치를 주며 미워하는 상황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같이 뺨을 치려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어금니를 꽉 깨물고서 다른 뺨까지 돌려대면서 그 선함을 가지고서 악을 이겨야 되는 그러한 것이 예수님의 법이에요. 그럴 때에 그 법이 사랑 가운데서 완성이 되어지는 겁니다. 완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지금 그거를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예수님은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속옷을 가지려고 고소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가지고서 고소를 해서 그 사람의 속옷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겉옷까지 주라고 그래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겉옷은 삶에 꼭 필요한 그런 물건 중에서 하나예요. 특별히 이 겉옷은요, 그 네모난 그냥 천으로 되어져 있는 그러한 것을 겉옷이라고 하는데, 그냥 낮에는 걸치고서 이렇게 이제 입고 다니다가 밤에는 그것을 이불로 대신을 하는 그러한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2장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을 때에 만약에 가난한 사람의 겉옷을 전당 잡았을 때는 그것을 가지고 있다가 밤이 되면 그 사람에게 돌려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라고 하면 가난한 사람은 그 겉옷으로 이불을 삼고 있는데 그거를 전당 잡아서 가지고 있으니까 밤에는 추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밤에는 그 사람에게 다시 그 겉옷을 돌려주어라. 그래서 그 사람이 밤에 춥게 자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 이렇게 배려해 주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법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거기에 하나가 더 나가요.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나가는 거예요. 악한 자가 속옷을 취하려고 막 공격할 때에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 불키면서 싸우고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냥 겉옷까지 줄 것을 각오하면서 악에 휩쓸리지 않기를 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이 더욱더 완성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있죠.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같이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시의 그 상황을 반영하는 그러한 내용 중에서 하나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누구의 식민지였어요? 로마의 식민지 않았습니까? 로마의 법에는 군인들이 강제적으로 민간인을 부릴 수 있는 그런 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물건을 옮긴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할 때에 그 민간인을 불러가지고서 이 노동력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뭘 가지고서 오리를 가게 되어지 하라 그러면 그 오리를 같이 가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에 어떻게 하십니까? 오리를 가자라고 하면 십리를 가라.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내가 자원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 이 로마 사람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억압하고 강제적으로 나를 뭐를 시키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권력을 가지고서 억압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에 그 억압으로부터 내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요, 그것에 억지로 딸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한 차원 높이 그것을 자원함으로 그 사람에게 더욱더 좋게 대해주는 것. 그렇게 되어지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떻게 되어져요? 내가 자원함으로 하기 때문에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역설적이에요. 내가 자원함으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상대방이 나를 권력으로 억압하려고 하지만 나는 그 가운데서 스스로 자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 보게 되면 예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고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누구를 소중하게 여기느냐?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요. 그래서 그 사람을, 상대방을 존귀하게 여기도록 그렇게 만드는 법이 또 주님의 법이 되어지는데, 그런데 사람의 가치가 존귀함이 그 물질적인 것 때문에 폄하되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을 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사람의 가치보다는 돈의 가치, 물질의 가치를 더욱더 높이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위해서 사람을 해치기도 하고 죽이는 일까지 발생이 되어지죠. 근데 물질적으로 사람을 구제하는 것은 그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표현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다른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거나 그렇게 되어지면 그 물질보다 그 사람이 더욱더 귀중한 것을 알고서 그 사람을 또 도와주고 그 사람의 가치를 존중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웃이든 원수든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세상의 법은 그렇죠. 사랑할 대상과 미워할 대상을 구별해서 따로 상대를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사랑할 대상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 삼아서 지키는 것은 아주 귀한 일이에요. 때로 하나님의 법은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는 로마의 법처럼 기쁘지 않은 강제 조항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라고 하는 대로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명령 속에서 담겨져 있는 사람을 향하신 사랑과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그 마음을 가지고서 그 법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법이 더욱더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서 그 일을 겉으로만 행한다라고 하면 반쪽짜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바로 사람들을 대하게 되고 또 그 법을 또 순종하게 되어지면 그 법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사회가 더욱더 사랑하며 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사회가 그 사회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법들을 세워요. 더 복잡한 법을 세웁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집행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법들을 이것저것 만들고서 사회를 잘 운영하려고 하지만 근데 사회가 더욱더 어떻게 됩니까? 더 좋아지기보다도 어떨 때는 더 무질서해지게 되고 또 많은 범죄가 있게 되어지고 요즘 어떤 직업이 더 많아집니까? 변호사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되어지고 뭐 이런 일들이 오늘날 사회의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법 자체를 가지고서는 이 사회가 그 공동체가 제대로 운영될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법을 주셨는데 그 법을 통해서 바로 사랑과 존귀함이 실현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존귀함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때리는 사람을 향해서 때로는 다른 뺨도 돌려대라고 하시는 것이고요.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더욱더 사랑하며 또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는 보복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도리어 악한 이들의 행동을 그대로 갚아주려고 할 때에 내 안에 주시는 그런 사랑과 내 안에 주시는 평화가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멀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행하셨던 분이 누구냐라고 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악하게 대하는 자들을 향해서 똑같이 악한 모습으로 되갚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뺨을 때리면서 조롱하는 그 로마 군사들, 그 사람들과 대적해서 대항해서 싸우지 아니하셨습니다. 도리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당신을 못 박으며 저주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똑같이 그 위에서 저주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고 또 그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지요. 그런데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연약한 모습입니까? 무기력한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악한 자에게 대해서 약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닌 겁니다. 육신적으로 봤을 때, 눈에 봤을 때는 그것이 정말로 연약한 모습처럼, 대적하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처럼 보였는지는 모르지만 도리어 악한 사탄, 그런 악한 사탄의 그런 음모를 부수는 강력이 그 가운데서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저주를 받았을 때에 예수님도 같이 그들을 저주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당하는 그 고난과 수치를 당할 때에 예수님도 똑같이 그들에게 갚아줌으로 자기의 악에 같이 동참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악한 사탄 마귀의 음모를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거기에 똑같이 대응하지 아니하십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악한 자들을 향해서 용서하시고 사랑하심으로 그 사탄의 음모를 저항하셨고요. 끝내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완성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 그 나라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법에는 사람에 대한 사랑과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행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에 대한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서 그 법을 지켜나갈 때에 온전하게 그 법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자신에게 악하게 대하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으로 더욱 사랑하며 선하게 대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을 미워하게 하고 천하게 만드는 악한 사탄의 권세를 우리가 이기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서로에 대한 소중함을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법을 완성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